손에서 크게 몸부림치고 그 무게가 좌우로 흔들립니다. 은색 장식은 손가락 사이에서 애처롭게 꿈틀댑니다. 징그러! 그것을 머리 위로 높이 듭니다. 책 속에서 낮은 신음소리가 들리고 깊은 곳에서 다른 신음소리가 메아리칩니다. 돌려놓는다. 거품이 일고 있는 바다로 던져버립니다. 오, 던졌어요. 딴. 헉, 왜? 아, 깜짝아. 아, 나 잡아먹히는 줄. 맞네? <laughs> 잠깐만. 야! 야, 이게 뭐야? 잡아먹힌다고? 아니.